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위믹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시장은 매일 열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지금 어차피 다 물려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안 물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물려있고 이건 시장의 문제니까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문제입니다. 요거를 생각을 잘 하시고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계속 내려가는 시장 그런 건 없습니다. 분명히 반등은 나올 거예요. 자, 위믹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믹스 일봉 보면 지금 아래 꼬리가 좀 길어요. 이 아래 꼬리가 길다란 얘기는 이쪽에서 지금 매수가 어떻게든 몰린다는 얘기고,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들 하락장이잖아요. 며칠 동안 또, 또다시 하락장인데, 이 하락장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호가창이 굉장히 얇습니다. 호가창이 얇아져서 조금만 매도가 나와도 가격이 쭉쭉쭉쭉 내려가는데 그 중간에 이제 공백이 있는 호가들이 있을 거예요. 걔네들이 없어지면 시장가 매수나 시장가 매도 이런 게 나오면 조금만 나와도 쭉 밀리고 조금만 올라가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호가창이 얇기 때문에 아래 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행인 건 누군가 여기 밑에서 삼천 원 중반에서는 매수를 해서 바닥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 왔잖아요. 글로벌에서 지금 글로벌 쇼케이스 있잖아요. 삼 점 영 발표 요거, 그 다음에 유월 이십삼일에도 판교에서 발표가 있습니다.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지금 다 기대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직까지 재료가 뭐 소멸된 건 아니다, 요렇게 보셔야 되고, 결국에 여러분들 사실 위믹스가 지금 이렇게 빠진 이유도 솔직하게 말하면 지금 클레이튼 기반이기 때문에 클레이튼 쪽에 신뢰가 조금 무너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 영향도 무시할 순 없습니다, 여러분들. 코인이 유기적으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위믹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오늘만 해도 지금 빨간불 들어온 코인들이 꽤 있어요. 사실 너무나 낙폭이 순간적으로 깊었기 때문에 dead cat bounce는 분명히 나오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되고, 제가 실제로 어제 연락 주신 분들한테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 위믹스 일단 현재 자리 제가 요 라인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탈을 일단은 했고요. 육십일선도 지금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못 올라가고 있어요. 현 시점 기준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육 분 정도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이거 결국엔 여러분들 본 게임은 오후에요. 근데 어제 미국 지수 또 많이 빠졌죠. 근데 지금 나스닥 지수 선물 같은 경우에는 오르고 있거든요. 물론 밤 돼봐야 알지만 현재 반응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워낙 많이 빠졌다라는 인식이 시장에 있기 때문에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까지 우리는 지금 쇼케이스 삼 점 영 쇼케이스 요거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아직은 버틸만 하다, 버텨야 된다, 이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지금은 다른 것들 공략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제가 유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죠. 여러분들 위믹스만 바라볼 게 아니라 다른 코인들 공략도 지금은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뭘 해도 상관없고 돈만 벌면 된다. 근데 지금 섣불리 손이 안 나갈 거예요. 나갈 수가 없어요. 다 빠졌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시장이 매일매일 다릅니다. 계속 한쪽으로 가는 시장이란 건 없어요. 요거 생각을 하시고 틈새, 찰나를 공략을 잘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저 오늘 아침에 문자 보내드렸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을 건데 여러분들 제가 계속 네 시간짜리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시간짜리에서 여러분들 올라가는 모양이 나온 코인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게 언제 완성이 됐냐면 아침 아홉 시에 완성이 됐고 아홉 시부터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코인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아침 아홉 시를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 하루의 시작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무조건 짧게 짧게 단타, 얕게 얕게 단타를 하셔야 되고, 제가 요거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지금은 큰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욕심을 버리고 어떻게든 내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보면서 버텨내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셔야 되고요. 진짜로 욕심을 내려놓고 하다못해 한 코인당 뭐 이백을 들어가겠다, 백만 원 들어가겠다, 이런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욕심을 정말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욕심을 못 버리면 여러분들 이게 계속 갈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수익 났을 때 못 팔고 다시 밀려버리면 여러분들 진짜 완전 멘붕 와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아직까지 바닥 아닙니다. 계속 얼마 전에 알트 불량 왔을 때 다들 바닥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바닥 아니에요. 바닥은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게 아니고 시장에서 판단하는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쫓아가지 마시고 물타기도 지금은 하지 마세요. 몰빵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어떻게든 현금 만들려는 노력을 지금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힘들어도 힘내셔야 돼요. 시장이 어려울 때는 다 같이 그냥 힘든 거니까 이럴 때는 그냥 묵묵하게 그냥 자기 할 거 하면서 너무 어플 자주 보지 마세요. 일상생활 못합니다. 요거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욕심을 내려놓고 당일 단타를 하겠다는 분들은 저한테 아래 번호 숫자 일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들. 시장 무조건 반등 나올 겁니다. 힘내셔야 됩니다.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